오늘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복지 제도를 소개해드립니다. 만 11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만 4세부터 만 6세까지 유아는 올해 12월까지 시범사업으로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하고 계시나요? 매일 일정한 운동력을 유지하면서 균형 잡힌 식습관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고 요가를 하거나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텐데요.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체력 관리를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체력 관리 현황을 조사해 본 결과 체계적인 체력 관리를 하는 국민은 100명 중에 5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국민들의 체력 증진과 건강 증진을 위하여 체력 상태를 평가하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체력을 측정하고 운동 상담을 해주는 복지 서비스를 시행 중입니다. 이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체력 측정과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면 포인트를 적립해드리고 이 포인트는 문화상품권으로 교환하실 수 있는 전 국민 복지 서비스입니다. 그럼 언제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면서 정부에서 적립금을 지급하는 복지제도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도는 바로 국민체력 100이라는 복지제도인데요. 국민체력 100이란 국민의 체력 및 건강 증진에 목적을 두고 체력 상태를 과학적 방법을 이용해서 운동 상담이나 어떻게 체력 관리를 해야 하는지 무료로 알려주는 스포츠 복지 서비스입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면서 스포츠 활동 인센티브를 적립할 수 있는데요. 스포츠 활동 인센티브를 적립하면 문화상품권으로 바꿀 수 있고요. 전환은 1만 포인트 단위로 최대 5만 포인트까지 적립하고 상품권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포츠 활동 인센티브는 어떻게 적립할 수 있을까요? 스포츠 활동 인센티브는 신규 가입 시 1000포인트, 체력 측정에 참여하면 5000포인트, 헬스업 참여 시 2000포인트, 심폐지구력, 근력 기준 달성 시 2000포인트, 그리고 체력 증진 교실에 참여하면 참여 10회 참여할 때마다 10,000포인트씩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종 이벤트 및 프로모션에 참여할 때마다 추가 적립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체력 측정이나 스포츠 활동은 어떻게 참여해야 하는지 알아야겠죠?
인센티브를 적립하기 위해서 체력 측정과 스포츠 활동에 참여해야 하는데요. 체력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체력 증진 교실에 참여하거나 지정되어 있는 체력인증센터로 방문하셔야 합니다. 신청은 온라인으로 가능합니다. 국민체력 100 홈페이지로 접속하셔서 메인 화면에 보이는 체력 측정 예약 또는 체력 증진 교실 온라인 신청을 선택합니다. 그럼 체력 측정 예약은 날짜와 예약 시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용 방법은 지역이나 지정 체력인증센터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이용 안내 사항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오산 스포츠센터는 방문 시 신분증과 실내용 운동화, 운동복을 지참하셔야 하고요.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안전을 위해 측정이 불가할 수 있고 심폐지구력 테스트인 20m 왕복 오래 달리기, 스텝박스 검사, 트레드밀 검사, 민첩성 테스트는 10m 왕복 달리기, 반응시간 검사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약 방법이나 측정 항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좌측에 보이는 예약 방법, 측정 항목, 이증 기준 등 원하는 메뉴를 골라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약 방법은 그림으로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고 특정 방법은 동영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만 11세 이상이라면 전 국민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2023년 4월 24일부터 2023년 11월 30일까지 체력 측정이나 스포츠 활동 등으로 포인트를 적립하고 대면 또는 비대면 체력 증진 교실을 이용하여 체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립된 포인트는 2023년 12월 31일까지 스포츠 상품권, 문화상품권 등 상품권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02-6442-7110으로 문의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운영하는 국민건강복지제도는 국민체력 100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잘 알려져 있는 스포츠 강좌 이용권도 있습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은 국민체력 100과는 다르게 만 5세부터 만 18세까지 유아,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며 기초생활수급 가구, 차상위 계층, 보호 대상 한 부모가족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강좌 이용권은 월 95,000원 범위 내 스포츠 수강료를 지원해드리고 연초나 연말에 신청할 수 있지만 지자체의 여건에 따라 상시 모집하기도 만약 지원 대상에 해당되신다면 스포츠 강좌 이용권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건강관리와 함께 지원금도 받을 수 있는 복지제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건강도 유지하고 지원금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